음, 건강에는 뭐 나중에 요로 결석이라든지 방광에 어떤 문제되는 걸 예방해 주기도 하고, 이제 가장 수컷에서 가장 큰 문제는 지금 같은 그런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
음. 음. 음, 임신 경우에.
예, 임신시키고 그, 그거를 지금은 집에서 해결을 하지만 얘가 이게 이제 수-, 암컷이 없는 집도 많잖아요.
음.
그런 애들은 수-, 시시때때로 그냥 밖으로 나가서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많이 암컷들의 발정이 오니까 그런 경향이 큰 것 같아요.
음. 음.
어떤 그런 큰 문제는 없는데, 문제는 이제 고환도 성장을 아기 때는 작았다가 점점 크면서 지금은 거의 땅콩 정도 크기는 될 거거든요.
뭐 다른 문제가 되는. 음. 음.
그러니까 그만큼을 제거를 하려면 고환 두 개를 제거하는 거니까 절개도 커지고 통증에 대해서도 좀 더 예민해지고 민감해지는 시기죠.
음. 음.
그래서 사후 처리가 좀 힘들고 애가 회복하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리는 거지 다른 문제는 큰 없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이 년 정도 됐으면 아주 많이 늦으신 건 아니고, 보통 분들이 육, 칠, 육에서 뭐 구 개월 사이에 제일 많이 하시니까 그거에 비해서만 조금 늦으신 거죠.
음. 음.
수술은 그래서 고환 두 개를 밖으로 끄집어내 가지고 밖에서 그 결찰, 혈관 결찰을 해주고 제거하는 수술이고요.
네.
겉에는 한 땀씩 양쪽 수술 부위가 두 군데예요. 그래서 두 군데에다가 한 땀씩 그 봉합이 이루어질 거고, 그 봉합은 대략적으로 한 열흘 정도 후에 제거가 될 건데, 얘네들이 혀돌기라는 게 있잖아요.
음. 음.
혀가 이렇게 오돌도돌 하거든요. 자꾸 핥아가지고 그거를 다 뜯어버려요.
음.
그래서 그 열흘 정도는 넥칼라를 씌우셔가지고 예예예 그 봉합한 실이 얘네들이 스스로 없어지는 걸 좀 예방을 하셔야 되고, 또한 어, 이 차 감염, 수술 부위에 세균 감염이 돼가지고 발생하는 다른 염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항생제를 일주일 정도 복용을 시키셔야 되는데, 항생제 복용이 상당히 어려워요.
음. 이거 목 뭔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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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약을 한 번도 안 먹여보셨나요?
네. 그냥 밥도 자율급식이라.
음, 그래서 약이 좀 항생제라 쓰기 때문에 먹는 순간 막 거품을 물고 애들이 싫어하는 경향이 보실 수 있어요.
음. 음.
다른 음식에 잘 섞어 먹이시든지 아니면은 캡슐 같은 데 넣어서 강제 투약을 하시든지, 이도저 다 불편하다 그러면은 주사 처치로 대체하는 방법이 있고 그래요.
음.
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하기 전에 먼저 이제 검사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한 삼십 분 좀 넘으면 끝나는데, 그렇다고 얘가 이제 바로 일어나는 건 아니고요.
음.
서서히 깨기 시작해요. 주사 마취기 때문에 깨는데도 한 삼십 분 걸려요.
음. 음.
토탈 한 시간, 그리고 회복 두 시간 잡아갖고 한 세 시간 정도는 병원에서 있다 가야 되고, 대략 한, 한 두 시 정도면 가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음. 음.
제 생각에.
네네.
고환. 음, 고환 두 개 정상적으로 잘 있어요. 이거 꽤 커요. 땅콩보다 커.
아.
아, 아몬드 수준은 된 것 같아요. 커요. 이러면 이제 절개가 커져요.
음.
그럼 절개가 크면 아무래도 시간이 더 걸리니까 얘가 그만치 고생이 돼.
음.
아기 때 오는 애들은 정말로 콩알보다 조금 작은 수준이니까 살짝만 톡 재가지고 그걸 제거를 하면
음. 음. 아. 얘가 지금 발전기인 거거든요.
수, 수컷은 수시 발정이에요.
아.
암컷은 발정기가 있고요. 수컷은 그냥 암컷, 마음에 드는 암컷 보면은 발정해요.
음.
최근에 뭐 기침하거나 눈곱 끼거나 그런 건 없죠?
네.
이렇게 네, 진행하겠습니다.
네. 네.
보자면 일단 두 시에 오시면 돼요.
아, 네.